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이 시간 시편 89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89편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가장 먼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위대하시고 그 성실하심 가운데에 늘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89편 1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함이 무엇입니까? 그 신실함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계십니까? 이 신실함은 구원의 역사 속에서 변치 않는 지속적인 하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해야 한다라고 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찬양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늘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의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드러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나의 태도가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의 삶에서 나타내고 그것을 찬양하고 드러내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죄로 인해 멀어졌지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성경은 계속적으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에 관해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를 신뢰하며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내 삶으로 온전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대대에 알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런 신앙을 갖고 살아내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함을 말합니다. 요즘 우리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 다음 세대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포커스를 다음 세대에만 둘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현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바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중요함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는 우리의 삶을 기초로 보여지는 그 신앙이 전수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나타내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며 삶으로 나타내는데 어떠한 방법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무조건 순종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고 따르고 신뢰하고 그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자에게 먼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맹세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며 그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왕국을 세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이 언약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은혜를 우리가 이미 얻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과 계약의 차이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언약과 계약은 참 비슷한 것 같지만 언약은 먼저 종교적인 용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쌍방의 약속이라기보다는 한쪽이 그것을 먼저 맺고 조건 없이 행하는 것을 언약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언약은 보통 영구적인 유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은 영원한 약속이 바로 언약인 것입니다. 그에 반해 계약은 무엇입니까? 상호적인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양쪽이 각각 의무를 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 조건이 충족되어지만 이 언약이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조건이 충족되지 않을 시에는 무효가 되는 것이 바로 계약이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것. 계약이 아니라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이지만 그것을 능동적으로 이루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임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 시인이 오늘 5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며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진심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고난과 하나님의 침묵하심을 통해 참으로 힘들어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의심하며 그들의 삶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그 신앙, 찬양하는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닥칠 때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분명한 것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6절처럼 시인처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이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우리도 시인처럼 이렇게 묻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언약을 언제 성취하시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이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어려워지고 형편이 어려워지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실하시다라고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삶이 어려울 때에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언약을 하셨는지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품고 도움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시선을 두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간절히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시편 89편은 하나님의 언약과 신실함에 대한 깊은 신뢰와 찬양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신다라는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신앙을 오늘 배워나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 89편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관해 우리가 기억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약을 맺으신 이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신실하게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갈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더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환경이 넉넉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신앙이 약해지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듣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 주의 성전에 깨끗이 청소하는 봉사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주일에 성도에게 맛있는 양식을 준비하고자 모인 손길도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골방에 찾아가 위로의 손길로 위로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손길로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